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 장 일 절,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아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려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율법을 주신 목적은 장차 올 것에 대한 그림자와 모형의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에 따라 드리는 제사가 우리를 온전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제사가 온전케 하는 것이라면 한 번에 끝났겠죠. 근데 계속해서 제사를 드린 것이죠. 오 절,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평생을 짐승을 잡아 하나님께 제사 드렸는데 정작 하나님은 그것 기뻐하시지 않으셨다 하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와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께 나아오는데 실상 하나님의 마음은 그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제사와 예물과 희생을 통하여 참 희생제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 제사를 통하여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만나고 기뻐하며 소망하며 구원을 얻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육 절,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메시아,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기를 간절히 원하며 정말 만나고 보고 기뻐하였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모리아산에서 아들 이삭을 바치려다가 그 대신 하나님 예비하신 숫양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인 것입니다. 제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체험한 것이죠. 이렇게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믿고 소망하던 구약의 믿음의 사람들의 기록이 바로 내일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인 것입니다.
구 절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아멘. 양과 염소와 소를 드리는 제사로는 우리를 깨끗게 할 수 없는 거죠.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않는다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실 이를 보내신다라고 말씀하셨죠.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자기를 단번에 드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을 믿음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십칠 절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참 감사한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제물 되어서 제사 드려져 주심을 통해서 우리는 더 이상 제사 드릴 필요가 없는 것이죠. 만일 주님 안 오셨으면 우리도 날마다 상번제로 제사로 엎드려야 되는 것이죠. 참 희생제물이 되시고 새 언약의 보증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신을 드림으로 우리는 다시 죄사함을 위하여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는 것이죠. 염소와 황소로 드리는 제사는 폐하여지고 우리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십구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며 그 휘장을 찢어주신 것이죠. 그 휘장을 찢으신 것은 바로 육체, 주님의 몸을 찢어주신 것이죠. 주님의 몸을 찢어서 새로운 길을 놓으셨는데 그 길은 바로 생명의 길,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 은혜를 누렸으니까 우리가 은혜를 누리고 말아야 그만둬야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예배 앞에 엎드리는 것이죠. 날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서 그 몸을 찢어서 열어주신 그 길로 하나님께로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삼십팔 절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이 놀라운 은혜 앞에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찢어주심으로 새로운 길, 하나님께로 나아갈 그 길을 열어주셨는데 우리가 그 앞에서 머뭇거리고 뒤로 물러선다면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뒤로 물러서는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리라 하셨습니다. 뒤로 물러서면 삼십구 절 말씀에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시죠. 육체를, 주님의 몸을 찢어 길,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 길에서 머뭇거리며 뒤로 물러가는 자는 멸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는 그 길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라 라고 하셨죠. 그리고 뒤로 물러서면 심판인 것입니다. 율법에 따라 짐승을 잡아 그 피로 드리는 제사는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없어서 창조주 하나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의 몸을 입고 사람의 아들 인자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자기를 단번에 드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구속을 받은 우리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 바로 생명의 길로 자기 십자가 지고 복음과 함께 고난에 참여하며 휘장을 지나 주님의 거룩한 몸을 지나 담대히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갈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